일 차 부등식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야. 근데 정말 간단한 것만 얘기해 줄 거야. 근데 정말 간단한 것만 얘기해 주는데 시간은 되게 많이 얘기를 하게 될 거야. 그 이유는 하나하나씩 할 거야. 하나하나씩. 근데 어떤 건지부터 쭉 알아야 되니까 한번 전체적인 설명, 괜찮아. 먹으면서 해. 어. 전체적인 설명부터 하고 세부적인 디테일은 조금 이따가 해보자. 자, 부등식은 우선 이거는 일 차 방정식이었지. 단 A는 영이 아니다. 이게 일 차 방정식이었잖아. 일 차 방정식. 얘는 일 차 방정식이었잖아. 근데 일 차 부등식은 대단한 게 아니고 여기에 부등호만 이렇게 있는 거야. 단 이것도 똑같아. 그러면 얘가 일 차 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일 차 부등식은 크게 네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지. 부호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항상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 네 가지 형태를 어떻게 푸는지 하나하나씩 보기에 앞서서 부등식의 성질 같은 것부터 우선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 됐어? 우선 자, 일 차 함수를 다시 부등식을 앞서서 일 차 함수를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일 차 함수가 원래는 뒤에서 설명을 하는 건데 앞에서 설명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왜냐? 일 차 함수를 알아야 내가 일 차 방정식도 그릴 수 있고 내가 점을 좌표평면 위에서 점을 찍는 게 다 일 차 함수잖아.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라고 얘기했었지? 그 강의 들었지? 그것 때문에 이걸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여기에서 이 A 값이 뭔지 이 B 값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자, 여기에서 A 값은 뭐야? 다현아? 응?
네?
A 값 기울기.
아하.
그 다음 이 기울기 값은 X축 증가량분의 Y축 증가량으로 구할 수 있다고. 이거 해봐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 진짜 기억 안 나면 다시 한번 봐. 제발. 알겠지? 그 다음에 이 B값은 뭐야? B값이 뭐야? Y절편.
음,
Y절편의 뜻은 뭐야?
x가 영, 일 때 y값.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어야 된다. 또한 여기에는 안 나오지만 x절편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x절편은 무슨 뜻이야? y가 영, 일 때 x값. 근데 이걸 구하는 게, 이걸 구하는 게 일 차 방정식을 푸는 거야. 쳐봐. 얘가 영이면 일 차 방정식이 나와, 안 나와? 나와? 이렇게 해서 내가 방정식을 푸는 거야. 됐어? 그러면 다시 일 차 방정식부터 다시 또 안 되니까 일 차 방정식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아, 여기까지 다시 와야 되는데 안 되겠다. 일 차 방정식부터 차근차근 해보자. 일 차 방정식은 딱 네 개밖에 없어. 뭐냐? 이엑스는 사. 두 번째, 이엑스는 마이너스 사. 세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는 사. 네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사. 이거 네 개밖에 없어. 일 차 방정식은 항상 암만 복잡하게 나와도 x가 있는 건 좌측, x가 없는 숫자는 우측으로 모으면 항상 에이엑스는 b 형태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일 차 방정식은 이렇게밖에 만들 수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방정식을 풀면 되잖아. 얘는 이로만 나눠주면 되니까 x는 이 나와, 안 나와? 얘는 얘도 이로만 나눠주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 나와. 얘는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이 나와, 안 나와? 됐어? 이거 직접 나눌 수 있어야 돼. 얘는 x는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이 나와. 이렇게 일 차 방정식은 이거 네 개만 정확히 알면 돼. 네 개만. 나머지 고민할 것도 없어. 됐어? 근데 일 차 부등식은 열여섯 개가 나와. 힘들겠지만 열여섯 개 해봐야 돼.
자, 일차 부등식도, 일차 부등식도 이렇게 나오겠지. 에이엑스는 B 형태인데 첫 번째 이렇게 되는 게 있겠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좀 먼저 알고 갔으면 좋겠어. 수식을 나타내는 건 항상 이 네 개 중에 하나겠지. 맞아? 얘는, 얘는 아, x로 놓는 게 조금 더 좋겠다. 이걸 x로 놓자. 그럼 이거는 x는 b 미만이다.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되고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얘는 x는 b 이하이다. 얘는 x는 b 초과이다. 얘는 x는 b 이상이다. 이걸 그래프에 의해서 하나씩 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x가 b보다 작다. 자, 이건 x는 b 미만이다 라고도 쓰지만 x는 b 미만이다 라고도 쓰지만 얘는 x는 b보다 작다 라고도 쓸 수 있어야 돼. 이걸 수직선 위에서 수직선 위에서 나타내면 여기가 b가 있을 때 b보다 작다니까 여기에 빵꾸가 되고 요렇게 색칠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이걸 너희가 하나하나씩 다 할 수 있어야 돼. 시간이 걸려도 진짜 이거만 하면 돼. 시간이 걸려도 이것만 이해할 수 있으면 된다. 자, 두 번째. x가 요렇게 되는 거. 이거는 어떻게 읽냐면 x는 b 이하이다. 얘는 x는 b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얘는 하나 더 있어. 얘는 x는 b보다 크지 않다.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이거 진짜 얘기하는 거 꼭 알고 있어야 돼. 이건 외워야 돼. 그리고 얘가 그래프상에서 어떻게 나타내는지, 여기가 B가 있고 요렇게 되고 얘는 채워져 있어. 얘는 빵꾸가 아니고 채워져 있고 요렇게 나타낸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자, 세 번째. X는 세 번째가 B 초과. 얘는 X는 B 초과이다. 얘는 X는 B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이걸 수직선 위에서 아, B보다 크다. 그리고 이게 B가 있으면 요렇게 된다는 것까지. 이걸 무조건 나타낼 수 있어요. 자, 네 번째. 이거. 얘는 X는 B 이상이다. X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면 얘는 X는 B보다 작지 않다. 이걸 무조건 외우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래프상에서 아, 수직선 위에서 B가 있으면 얘는 채워져 있고 요렇게 된다는 걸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알고 너희가 이것부터 확인해 봐야 돼. 자, 첫 번째는 얘, 두 번째는 아까 했던 거하고 똑같이 가는 거야. 부등호만 바꾸는 거야. 부등호만. 이렇게. 이때 잘 봐. 이 앞에 있는 A 값이 양수이면 방정식하고 똑같이 계산을 해. 그럼 그냥 나눠주기만 하면 돼, 얘는.
요렇게 나눠져. 양수면 그냥 얘도 양수잖아. 양수면 그냥 나눠주면 끝이야. 그럼 아까 이거하고 이거는 만들 수 있지? 여기 위에서 했으니까. 근데 얘는 음수면 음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을 해야 돼. 너희가 지금 다 알고 있다. 어, 나 음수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알아 라고 분명히 얘기하지만 너희가 문제 풀 때마다 틀리잖아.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니네가 실수하는 건, 더하기 빼기 하는 건 실수한다고 얘기할 수 있어. 근데 너희 수준에서 지금 이거 마이너스를 나누는 데 있어서 부등호 방향을 안 바꾸고 시험 문제 봤어. 근데 아, 선생님 이거 실수했는데. 그건 실수가 아니야. 그건 뭐냐면 너희가 그만큼 연습을 안 했다는 거야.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너희가 모르는 거지 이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연습을 많이 하면 설사 자기가 시험 날 컨디션이 좀 안 좋아. 그래도 이런 쉬운 문제는 틀릴 수가 없어. 알겠지? 자, 얘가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고 쓰는 거야. 세 번째, 얘도 마이너스지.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야. 그럼 얘는 x가 이보다 크다. 요렇게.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고. 됐어? 그럼 너희가 뭘 해봐야 돼? 너희가 뭘 해봐야 되냐면 이 번에 일 번 이엑스가 요렇게 되는 거. 이 번 이엑스가 요렇게 되는 거. 물론 이거 너무나도 쉽지. 물론 너희한테는. 물론 너희한테 너무나도 쉽다는 건 아는데 이걸 안 해보니까 계속 틀리는 거야. 얘는 뭐야? 얘는 여기에 등호만 붙은 거야. 등호만. 등호만 붙었기 때문에 위에 거하고 똑같이 해보면 된다. 자, 또 뭐도 해봐야 돼. 삼 번, 일 번 이엑스가 사보다 작다. 이 번 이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삼 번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보다 작다. 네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clears throat> 네 번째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엑스가 사 이하이다. 두 번째 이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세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보다 작다. 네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런 것들 너희가 다 작성해 볼 수 있어요. 너희 충분히 할 수 있어. 이것만 하면 문제는 어렵지 않아. 됐어? 그럼 마지막으로 부등식 성질만 얘기하고 아, 끝내보자. 지금 위에서 다 했어. 다 했는데 부등식의 성질을 한번 요약해서 한번 해볼게. 첫 번째, A가 B보다 더 크대. 만약에 그러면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해주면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같은 숫자에 빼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 됐어? 근데 선생님 왜 여기 등호 있는 거는 안 해요? 등호 있는 건 너희가 해보면 되잖아. 이렇게 되면 같은 숫자에 더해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고. 빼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됐어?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 됐어? 두 번째, A가 B보다 더 작아. 근데 양변에 똑같은 숫자에 곱해보자. 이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뀔 수가 있고 안 바뀔 수가 있어. 어떨 때 안 바뀌냐면 C값이 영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 근데 세 번째, A가 B보다 크고 and C가 영보다 작잖아? 그럼 같은 숫자 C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아까 나눌 때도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잖아. 그거하고 똑같다고. 그래서 여기에 나누기도 똑같아. 같은 숫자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C가 양수면 안 바뀌고 C가 음수면 바뀐다. 됐어? 그것만 알고 있으면 여기에 문제는 다 풀 수 있어. 진짜 한 문제도 빠짐없이 다 풀 수 있어. 그 대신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너희 이게 더 중요해. 이 그래프. 이 그래프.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정말 너무나도 중요해. 됐어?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하나. 이거는 정말, 이거 정말 알면 고등학교까지, 고등학교까지 이걸로 모든 게 다 끝날 거야. 이거 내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만 백 퍼센트 이해하잖아? 그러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을 거야. 뭐냐? 자, y는 Ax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 이거 하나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어. 자, 뭐냐. 자, 우리가 예제 하나만 해볼게. Y는 이엑스 플러스 일보다 큰 거를 따지고 싶어. 그러면 얘 첫 번째 스텝 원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일차 함수를 그래프 그리는 거야. 이거 진짜 해봐야 된다고 했어. 그리면, 얘 그리면 내가 그려볼게. 지금 대충 몇 개만 나는 그려볼게. 이렇게 되지. 너희 충분히 <clears throat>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는 거야, 내가. 점 찍는 거 다 알지? 점 다 찍는 거 알고 있다고 생각해, 나는. 이렇게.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는 게 스텝 원이야. 이거 다 그릴 수 있어야 돼. 두 번째. 스텝 투는 y는 아까 이엑스 플러스 일보다 큰 거였잖아. 얘 크다. 크다는 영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얘 그래프보다 큰 건 <clears throat> 여기야, 여기. 됐어? 영보다 큰 거. 그러니까 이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거. 근데 얘는 등호가 있어 없어 여기? 등호가 없지. 없으면 이 선은 포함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얘 그냥 대충 내가 그려볼게. 얘는 이 직선이 이렇게 점선으로 되는 이 윗부분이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y가 요렇게 될 수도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똑같이 그리는데 얘는 선이야. 그래서 요 부분. 세 번째, y가 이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아. 그러면 얘는 똑같이 그려서 아, 얘는 점선. 이 선은 아까 위에서 정확히 그려야 돼. 여기에 요 밑에 부분. 네 번째, y가 요렇게 된다고 해. 그러면 그래프 그린 다음에 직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나눠서 이것만 알고 있잖아. 그럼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어. 심지어는 이게 봐. 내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을 했어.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빨간색으로 방정식도 풀 거야. 방정식도 풀면 얘가 영이지. 방정식은 이 y값에 영이야. 영을 집어넣으면 영보다 작은 거야. 이 그래프가 영보다 작은 건 여기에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빵꾸 이렇게 쓰면 돼. 자, 다시 얘도 얘가 영인 거잖아. 방정 부등식을 푸는 거야. 부등식은 얘가 영보다 큰 거지. 큰 거면 어 얘도 큰 건가? 아, 미안해. 얘도 큰 거네. 요렇게 되는 거야. 영보다 큰 거니까. 어, 아, 미안해. 영보다 작은 거니까. 아, 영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야, 여기. 미안해. 얘도 영보다 작은 거니까 여긴 요렇게 채워져 있고 여긴 거야. 자, 여기 영이야. 그럼 얘는 영보다 큰 거지. 그러면 여기야, 여기. 그리고 여기 빵꾸. 그 다음에 얘가 영이면 여기에 여기 채워져 있고. 그러니까 내가 일차 함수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일차 방정식도 풀 게 없다니까? 정말 이거 마지막에 얘기한 이것만 정확히 알면 돼. 이것만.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처음부터 차근차근 자기가 뭔지 알아야 시험 문제 볼 수 있다. 또한 자, 내가 설명한 건 여기에서 끝이야. 일 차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든 일 차 함수든 이게 전부야. 근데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알려주고 문제 풀라고 하면 너희가 못 풀거든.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여기까지 했는데 못 푸는 이유는 첫 번째는 분수의 계산을 못하는 거야. 분수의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소인수분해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최소 공배수도 알아야 되고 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약분 이런 것들 알아야 너희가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정말 자기 솔직하게 얘기하자고. 이게 안 되는 거야. 두 번째, 뭐가 안 되는 거냐면 덧셈은 되는데, 아, 덧셈도 안 되는 거지. 덧셈하고 기분 나쁘겠지만 덧셈과 뺄셈이 안 되는 거야. 덧셈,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덧셈은 네 개만 외우고 있으면 되고 뺄셈은 두 개만 외우고 있으면 돼. 뭐냐? 플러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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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거 네 개만 외우고 있으면 돼. 그럼 여기에서 덧셈에서는 뭘 알아야 되냐? 첫 번째, 부호야. 부호는 어떻게 판단한다? 덧셈에서는 큰 수의 부호야. 근데 부호가 같으면 어떤 거든 상관없잖아. 근데 부호가 다를 때 큰 수의 부호를 쓴다고. 얘는 숫자가 어느 게 더 커? 이하고 삼하고.
삼.
삼. 그럼 마이너스야, 부호. 얘 이하고 삼하고 부호가 어느 게 더 커?
삼.
삼. 그럼 플러스야. 자, 부호 두 번째. 수야. 수에서 얘는 두 수의 차나 두 수의 합이 되는 거야. 두 수의 차나 합은 어떤 경우에 될게? 차는 부호가 다르면, 합은 부호가 같으면 <clears throat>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덧셈 진짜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이 덧셈 숫자 바꿔서, 숫자 바꾸는 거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숫자 바꾸는 게 어렵지 않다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숫자 바꾸는 걸 해봐. 숫자 아무거나 바꿔도 상관없다고. 어? 여기 삼이 있어야 되는데.
숫자 아무거나 바꿔도 상관없다고. 이렇게 해서 해봐. 그 다음 뺄셈은 두 개만 있으면 돼. 뺄셈은 플러스 이 빼기 빼기 삼과 플러스 이 빼기 더하기 삼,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돼. 빼기 더하기는 여기 빼기 더하기는 뭘로 바뀌냐면 더하기 빼기로 바뀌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빼기 빼기는 뭘로 바뀌냐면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로 바뀐다. 이것만 알면 돼. 진짜. 근데 진짜 선생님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내가 덧셈하고 뺄셈을 모르겠어. 그러면 진짜 솔직하게 다시 한번 나한테 와서 선생님 덧셈 뺄셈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솔직하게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다현아, 이해 못하는 거 아니지 이거? 그 다음 위에 분수, 넌 지금 분수는 못해. 확실하게 네가 소인수분해 최소공배수 약분 이거는 되게 약한 것 같아. 근데 난 다현이는 덧셈하고 뺄셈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난 정호는 모르겠어. 정호는 덧셈하고 뺄셈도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다고 난 확, 확답을 못하겠어.
뭔 소리예요?
어? 이거 해봐야 된다 진짜. 자, 하여튼 하여튼 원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이거 밑에 거는 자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자기가 정확하게 판단해봐야 돼. 알겠지? 오늘 여기까지. 이거 영상 노트 필기하고 지난번 영상도 들으면서 노트 필기해. 알겠지? 지금 꼭 해. 오늘 집에 가기 전까지.